유달산 구경하러 왔습니다. 케이블카 타고 가고 갈 거예요. 날씨가 참 좋네요. 정자에 왔습니다. 정자에서 바다 구경 한 번 더 하고 갑시다. 계단 올라갑니다. 친구들이 기다려서 빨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선명하지 않아서 좀 아쉽네. 목포에 오면 유달산 한번 꼭 오세요. 넘어질 뻔했네. 20년 전에 오고 처음 온 것 같아요. 와, 저기 아파트 단지들 멀리서 보네. 사람들이 있으니까 넓게. 여기가 이 코스는 여기가 마지막인가 봐요. 더 이상 못 올라가고. 아, 앞에 보이는 바위가 너무 예뻐요.